안녕하세요. 좀비고 4인방의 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좀비고 4인방의 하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좀비고 4인방의 봄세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좀비고 4인방의 땡땡이입니다.
네, 오늘은요, 저희가 바로 소개 영상 기념으로 놀 거예요. 와, 해보세요.
먼저 와! 자, 이제 캐릭터를 먼저
와!
와, 와.
제 캐릭.
<laughs>
네, 저 뷰릿은 슬기라고 돼 있어요.
네, 뷰릿이 슬기고요. 여기 아카더시가, 그리고 얘네 둘이 사귀는 사이여서 이렇게 하트가 붙어 있어요.
아카더시가 땡땡이. 그리고 하성이는 봄체리입니다.
아니, 네네네.
우리 본버맨 하자요.
네,
본버 오케이.
내가 만들겠어.
그리고 얘네들 근데 여기 유일하게 남자분이
저 못해요.
나 얼음땡 하고 싶은데.
계세요. 아, 이거 해 일단은 되지.
일단 게임 시작.
그래, 딱 정해졌다. 자, 시작해. <laughs> 랜덤으로.
나 누구랑 팀이에요?
나랑.
아하. 잘하다.
나 겁나 못하잖아, 이거.
땡땡이, 땡땡이 안녕? 일단 우리 둘이 만나자.
나 얘 땡땡이 했다.
우리 둘이 만나자.
그래. 야, 콜라 많이 먹어. 나 안 터진 거 없어.
오케이.
아카더시 진짜 불쌍하다.
소리 킬게요.
쟤 소리 줄여도 이상하게
아, 오케이.
안 돼, 내 주사!
여기 있다.
저기요, 저희들의
주사.
아이씨. 나 한 개만 주라.
콜라다.
아니, 씨. <laughs> 괜찮아.
미안. 야, 조심해, 너.
나 안 죽어.
아, 맞아. 팀 킬 안 되지.
아직 못해, 이거.
팀키 하려고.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우리 이겼네?
왜 이겼지, 우리?
우리 둘이 다 죽어버렸어, 얘들아.
<laughs>
야, 우리, 야, 얼음땡 하면 안 돼?
그래, 얼음땡
그래, 얼음.
얼음땡 하자.
가자. 나가자, 일단.
그래. 네. 저희 클랜 다 좀비고 4인방입니다. 내가
나 나갔어!
괜찮아.
진짜 나.
자, 시작하세요.
여러분!
랄라, 다 같이 춤을 추는.
<laughs>
자, 시작할게요.
이제 내가 먼저 술래돼. 일로와. 아니네!
아닌데?
아, 내가 술래될 줄 알았어.
얼음, 얼음.
야, 얘들아, 좀만 우리 조용히 더 하자.
네네네.
원래 잘합니다, 제가.
아, 이제 내가 될 거야, 테니까.
아니, 나 하성이가 맞네.
나왔다. 아니, 나 아까 전에 내가 될 줄 알고 앞으로 가는데. 안녕, 아카더시? 안녕?
아,
안녕? 땡땡이야?
얼음! 야, 뭐해? 야, 조심해! 야, 살. 야, 조심해! 땡, 오케이, thank you.
너 땡. 이게 깐드로리 좋아하고요.
야! 오!
이제 바닥에 사라집니다. 오지마!
야, 좀만 버티면 되는데.
일단 이렇게 있을 거예요. 다 마지막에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아, 네. 그러고 있어보세요, 방금. 아, <laughs> 네, 페이크였고요.
야!
와!
얼음.
너 따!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너무
마지막에 그거 바닥.
이거 나 될 것 같아.
나 될 것 같은데? 오!
아니?
아까도시야! 어!
아, 뭐야. 나 왜 벌써부터 아웃이야?
나도 그 느낌이야. <laughs>
어.
나 아웃이야.
와.
봤냐?
아니, 이거 우리가 일부러 죽어준 거다, 여러분.
와. 와, 네, 완전.
와, 우리가 일부러 죽어준 거야.
저희가 죽어준 거죠.
아, 그러고 보니까 교리님이 그거 안 했네, 좀비.
아. 나도 안 했는데?
아, 진짜?
어, 나도 안 했어.
아, 맞아. 우리들이 안 했어.
맞아, 우리 둘이 한 번도 안 했어.
아, 우리 둘이만 했구나.
난 우리 둘이 많이 될 것 같아.
<laughs> 너희들만 번갈아 가면서 했어.
아,
와, 야, 나 아까도시야 뽑았어. 오지 말라고! 나 얼음이야.
아니.
Thank you.
Thank you. 아니, 진짜 오지 말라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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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지 마!
바닥이 사라집니다. 바닥이 사라집니다.
아, 진짜.
아니, <laughs> 진짜.
저는 아웃.
와.
아! 술래 승리.
아, 나 모르고 이거 얼음 눌러.
땡이야.
다시, 다시. 이번엔 나.
그래,
어,
어, 진짜네?
너야.
나네?
어, 쪽집게냐? 아씨, 나 얼음 왜 누르냐고, 제발. 누르지 말라고.
야, 나 너무 못 잡아.
내가 살려. 그거 바닥 마지막까지 다 사라지면 살 수 있어.
이제
다 죽일 수 있어.
아.
다 죽였어. 이제 30 몇 초 되면 이제 없어져. 32초 되면.
네, 여러분, 술래가 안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야, 그냥 죽지 마라, 야.
<laughs> 뭐야.
왜 죽었어?
나 뺐는데?
얘 일부러, 아, 그래?
나
그래서 이제 내가 될 것 같은 이런 기분은 뭐지? 아싸, 나 안 됐다.
어, 난데? 그래, 너 잡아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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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빠라바람 빰빰 빠바람 빰 빠라바람 빰.
빰빠라바라밤.
속임수 쓰지 마. 빠라바람 빰빰 빠라바람 빰빰 빠라밤 빰 빰.
아니, 이게 화면 다 뚫려 있어야 돼. 안 뚫려 있어가지고 너무
아, 이거 달리기가 없으니까 좀.
오!
오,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나도.
빰빰 빠라바람 빰빰 빠라바람 빰.
다 물려있네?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컨트롤이 안 먹히냐.
애교?
지는 양이티비 때 애교 존나 많이 부렸어.
뭐래. 아, 진짜 나도 왜 죽였냐.
오.
<laughs> 야, 나.
아!
이거 사라지고 잡을게.
어, 뭐야, 나 죽었다. 아니구나. 나 이미 죽었구나.
오, 내 걸려.
어, 화성, 아니, 분세리만 남았네요.
<laughs> 제 입을 왜 때려?
아! 야, 화이팅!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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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아.
와,
어, 왜 술래 슬링이야, 근데?
어?
나 잡혔나?
어?
아닌데? 야, 술래 승리였어?
오케이, 나 또 1등.
응. 그나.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야, 우리 복불복 가자.
아, 막내 정황이?
야, 우리 주인님 제가 진짜예요.
진짜요? 그래, 그거 하자.
아, 그래.
그거 하자.
내가 만들게.
그래.
만들었어요.
내가 만들었네?
만들었어.
그냥 가야지? 이거?
나도.
야, 내 이름. <laughs> 저기 아저씨?
아니, 여기 시오정키라고 돼 있잖아요.
그니까.
그렇네. 거의 이름이 밝혀져 있어. 막 서기도 아니고.
어.
자, 이것은
야, 이거 가려야 돼, 다.
안 가려도 돼.
아, 그래?
응. 나 그냥 맞춰버렸는데. 저기요? 님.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너 누구 남았어?
나 남았는데.
그럼 너가 진짜, 너가 진짜냐?
아! 오, 1등으로 도착했다.
어?
어, 뭐야.
야, 저거 한 명은 누구야?
렉 걸렸다.
뭐지?
한 명은 진짜 강아지를 네가 찾아야 돼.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지?
<laughs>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너무.
하트는 뭐야?
하트, 막 쓰면 안 돼, 하트를.
아, 씨, 아깝다.
예!
오, 얘.
뭔 말인지 알겠어.
응, 자기 펫이 먼저 1등으로.
맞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이리 와, 너희 다 죽었어.
아, 너구나. 여러분.
꼭, 아니, 꼭꼭이란.
꼭꼭 참아라.
얘 너무 빠른데?
머리카락 빠수마.
오케이. 어, 맞네. 잠깐만.
됐다.
이리 와.
죽여봐.
못 죽여.
못 죽여, 이제. 한 명 남으면 죽일 수가 없어요. 아, 진짜 더럽게 잘하네, 이 새끼.
<laughs> 입 좀 그만 때리시죠.
나 너무 벌을 뺐어.
누구야? 아, 아카도시구나.
나 뒤에.
야!
왈왈! 왈왈!
그거 막 쏘면 너, 아싸.
아싸.
왈왈!
야, 나거든?
야, 내가 1등이다.
그거? 나거든? 나 괴롭히지 말아줄래?
나 죽은 거야?
아니, 너 이겼다.
왈왈왈왈왈왈.
나 2등.
야, 우리 복불복 레이스.
어, 나 1등이다.
그래, 복불복.
복불복 레이스 하자. 내가 만들게.
내가 만들 거야.
나 만들고 있는데?
그래.
눈싸움도 해보고 싶어. 뭔지 모르겠어, 눈싸움.
어, 잠깐만, 나가야지. 네, 이번에는 복불복 레이스를 할게요.
야, 눈싸움. 야, 우리 이따가, 야, 우리 그거, 그 뭐냐? 눈싸움 이따가 하고 싶은데 해볼래?
그래. 어, 이거, 아, 이거, 맞아.
이거 진짜 완전 복불복이야. 이게 순간 1등이 될 수도 있고 2등이 될 수도. 내가 현재 1등이야.
오케이. <laughs>
언니 나 따라왔구나. 안녕, 언니 제발!
아. 오, 근데 1등이야.
아이, 재수없다.
아닌데, 내가 1등인데.
이동하고 아이씨.
나이스.
아, 진짜!
그럼 다른 사람을 이용해 먹기.
그니까.
나 막혔다.
아,
아.
근데 여기에서
역전 당할 수가 있어. 이게 역전이 개꿀잼이란 말이지. 여기야?
이쪽이
아싸!
오케이, 1등.
나이스 2등.
아! 나 3등.
뭐야?
어, 뭐야? 나 이렇게 됐는데?
남정 1등이야.
아예 4등이야 4등.
아니야.
야 근데 왜 아까도씨가 안 왔지?
와, 허니버터칩! 허니버터칩.
야, 대답 허니버터칩 왜 안 주냐?
나 다른 거 가야지.
아, 인정. 계속.
야, 이제 우리 눈싸움 해보자.
내가 만들게.
야, 우리 광장 말고 다른, 그거 뭐냐.
야야야 우리 새로 나온 거
엠블럼 따자. 엠블럼 따자.
나 엠발 다 떴어.
주인님 여기 저 여기 있어요 해보자.
아, 그거 완전 렉 걸려.
<laughs> 자랑함.
아 진짜?
어, 그거 완전 렉 걸려서 안 돼.
맞아, 맞아, 우리가 해봤어.
야, 눈싸움 하자, 그러면.
뭐야.
한 번만.
눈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좀 어이가 없었던 게, 첫 방송인지, 이 사람이 자꾸 입을 많이 때리던 거.
에이.
<laughs> 입을 왜 이렇게 때리세요, 입을.
아니, 잠시만요. 아니, 이것은 제가 발음 안 좋다고.
아.
그냥?
네, 오늘,
아, 다 어디 갔어, 얘들아. 빨리 와봐. 엔딩 찍어야지. 야!
네, 좀비가 된 하성이.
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네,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네, 여태까지 한마디라고 하신 분들은 전부 다 쓰레기입니다. 네, 여러분 그럼.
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야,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